이어서 갑시다. 어디까지 했지? 철성 끝났지? 여기지요. 용광로. 가볼까? 장비는 레이피어. 바스타드하고 레이피어하고 그만 쓰고 싶다. 새로운 무기를 쓰고 싶어. 드바이 핸더. 특대검이야? 12. 가벼운 거야, 무거운 거야 이거. 장대. 도. 도. 호. 이건 못 쓰고 레이피어를 갖다 버리고 그랑 랜스를 쓸까? 그래야겠다. 그랑 랜스를 업그레이드 좀 하고 난 뒤에 써야겠네. 좋아. 갖다 버리고 이거 써야겠네. 창은 필요 없고. 대룡이는 모르겠다. 좋아. 칼은 나중에 확인하고 진도부터 나가야지. 진도 나갑시다. 문 열어. 뭘 하든지 간에 드바이 핸더를 써봐. 드바이 핸더. 드바이 핸더를 맞고 치고 치고 치고. 오, 잠깐만. 벽을 뚫는다. 바스타드는 부딪히는데? 부딪히잖아. 드바이 핸더는 부딪히네! 아니지. 옆으로 이렇게 봤을 때, 아, 부딪히네! 아, 부수는 거야? 오, 이런 느낌? 바스타드는 부딪히네. 잘리네. 오, 그래요? 우선 이거를 쓰려면은 업그레이드를 시켜야겠네. 나중에 쓰는 걸로.
갑옷도 바꾸고 싶고 방패도 바꾸고 싶고 무기도 바꾸고 싶어. 동결 무기를 만들어 보고 싶어. 아, 왜 2대1이야? 왜 2대1이야? 그냥 바스타드 쓸까? 아, 예! 아, 시작하자마자 이게 뭐야? 바스타드를 쓰는 건 좋은데 바스타드가 말이지 세련미가 없잖니? 그렇지. 야야, 한 마리씩 와. 치사하게 말이야. 두 마리씩 건비지 말고. 붕 빠직 돌리고 끝. 아이템은 나중에 생각해야겠다. 일단 싸워야지. 맞고 치고 돌고 끝. 워메야. 이 닌자 거북이가 말이야 짜증나게. 사람으로 돌아가봐. 사람으로. 됐네. 새로운 반지 나온 거 있어? 없네요. 청해 계약도 파기하고 싶다. 좀 멋진 계약 없어? 푸. 안 봐도 비디오지. 아, 뭐유? 저기요. 아, 치사하게 말이야. 또 나왔네. 아론 기사지. 아롱아롱 기사지. 우와. 아, 닌자 거북이가 여기서 왜 나와? 너 죽어. 그냥 떨어지면 안 돼요, 너. 아, 아우, 길막이라 하고 있네. 크로스보우를 쏴버려. 한 발밖에 없어. 아, 놔참.
아, 닌자 거북이야, 길 막지마. 납작쿵이야 이거. 아유. 우와, 예. 대답을 저기요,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우와, 예. 아, 정말 너 짜증나. 어이구. 어휴, 귀찮아. 닌자 거북이는 귀찮아. 한 마리 더 있었지. 등짝을 등짝을 등등. 아, 치고 돌고. 호호호. 어여, 또 닌자 거북이가 있네. 이걸 당기면은, 당기기 전에 여기를 아, 오, 열리네. 함정 아니지. 바로스. 웬 바로스? 없어. 없어요. 이 스위치를 당기면은 무슨 일이? 아? 우와, 내려온다. 우와, 담가버렸다. 아프라. 아, 누가 쏘는 거야? 튀겨버려. 튀겨줄까? 아주 바삭바삭 튀김으로 만들어줄까? 어? 오, 짜발나게. 으이구. 야, 잘 구워졌을까? 당겨봐. 우와, 안 녹는다. 신기해. 왜 안 녹지? 대다 신기해. 다리구나. 이거 물이지. 이게 왜 있어 대체 이게. 어, 벌레다. 아야. 아, 짜발라 짜발라. 보스룸이야? 바로 앞에 보스가 있어? 사인도 있네. 오, 잘 됐네. 어이쿠 어이쿠. 오, yes. 아, 나 됐다. 위험하네. 이거 스위치야 이거? 어이쿠. 아, 우와, 예. 아파라 아파라. 무겁다. 공격이 무거워. 아따, yes. 아, 닌자 거북이 세다.
이거 스위치 아니야 이거? 우와야, 이게 뭐야 이건 또 완전 미쳤구만. 안 올라오는데요. 왜 안 올라와요? 아이 아파. 아, 나 참. 우와, 떨어진단다. 조심해야겠네. 안돼 안돼 안돼. 아, 저 녀석 때문에 어떻게 도마뱀을 잡아. 한 잔 마셔야지. 안 마시고 못 해먹겠어. 아, 너 짜증나. 간다. 아예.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아프단 말이야. 죽어. 아, 아파라 젠장. 저걸 어떻게 가지러 가냐. 어휴, 무슨 말도 안 되는 미션 임파서블이네. 스위치를 누르면 용암이 나오지? 맞지? 그럴 줄 알았어. 아마도 비디오지요. 문제는 도마뱀을 어떻게 잡느냐인데 그것이 문제란 말입니다. 이거 안 올라옵니까? 안 올라오나 보네. 끔찍하네. 아, 또 활쟁이가 있다. 오지마 너. 하하하하. 제가 하하하하하. 닦고. 아유, 빡시네. 아, 보스룸이 앞에 있는데 이러면 곤란해. 저거 사인이지요. 안 돼야. 요와 요와. 떨어뜨려 주겠어. 일단 무쌍 한번 찍어봐. 내가 친구. <laughs> 재밌네. 재밌어. 오. 아, 하하하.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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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으아. 아, 닌자 거북이 왜 나와? 나오지마. 죽었네. 잘 됐네. 지나갑시다. 아이템 주고 싶은데요. 저기요, 잠깐만요. 입 다물어. Oh yes. 어? 사인이 없어? 혼자 싸워야 돼? 보스 맞아? 아, 보스 아니잖아. 보스인 척하고 있네. 나 참. 호이, 호이, 없지? 어. 오, 우와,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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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나와? 지금이다. 지나가야 돼. 불타버려. 불타버려. 아이고. 갑시다. 보석 도마뱀 포기해야겠다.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런 거예요? 안에는? 아무도 없네. 진짜 거북이가 있네. 이런 좁은 곳에서 어떻게 싸워? 정말. 랜스를 한번 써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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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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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서 와, 어서 와. 어구야, 굴러. 됐네. 난 죽었어. 넌 이미 죽어있다. 아니, 아, 아니, 아, 왜 안 와? 죽은 거야? 호이, 호이. 내려갔네. 좋아. 랜스를 한번 써봐. 좋아. 랜스를. 잠깐만. 떨어질 뻔했네. 이렇게 두 방, 세 방, 네 방을 칠 수 있네. 강 공격은? 오, 좋아. 어디 한번 가봅시다. 야, 끔찍하다. 공격! 아짜! 우와, 쓰러지시네요. 일어나시네요. 이야, 랜스 좋네요. 내 타입이야. 쓰러져.
안 쓰러진다. 아, 왜 안 쓰러지지 이번에는? 뭐지? 양손으로 해봐. 아, 그래? 잠깐만요. 이걸 안 맞아라. 맞아. 위험해요. 아, 좋은 거야 나쁜 거야 모르겠네. 어휴. 뭐 잘 쓰면 되겠지 뭐. 댄스는 마음에 든다. 나중에 써야지. 소울 노가다를 해야겠네. 어? 당겨? 이거 칼이야? 칼 맞네. 단두대? 단두대야 이거? 그런가 보네. 우와, 또 나왔네. 우와, 야, 야, 아짜, 우와, 야, 이런 미친, 이런 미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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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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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우와, 야, 우와, 졌어. 이거 어떻게 싸워 이거를? 아, 나 지나갈래. 나 보내주면 안 돼. 아, 나 죽었다. 아, 얘를 어떻게 쓰러뜨려. 아, 당겨. 아, 이거 어떻게 쓰러뜨려. 이거 무슨 말도 안 돼. 아, 너무하다 진짜. 너무해. 네가 왜 나와 거기서. 아, 환장하겠네. 아, 아름다운 타이밍이다. 눈물이 다 나네. 어휴. 아유, 아유, 아유. 죽으면 안 돼. 죽으면은 소울이 날아간다. 그러면 안 되지. 아, 실수했다. 다시 해야겠다. 들어봐. 맞고 치고 치고 끝났고. 좋았어. 필요 없어. 야, 야야야야, 요와 요와. 한 마리씩아, 한 마리씩. 어우, 떨어질 뻔했네. 왜 이래 무섭게. 맞고 치고 치고 치고. 좋아. 아이, 짜증나는 닌자 거북이가 말이야. 와, 짜증난 너. 아우, 난, 아, 좋아 좋아. 그렇게 나오신다 이거지. 치사하게 플레이해 주겠어.
가볼까? 너 죽었어. 요 와봐. 나의 고통을 맛보게 해주겠어. 잠깐만요. 2대1은 아닙니다요. 오씨야. 한 마리만 와, 한 마리만. 너 뭐여. 치사하네. 아, 이걸 어떻게 한다. 제대로 꼬였네. 아, 정말 짜발나게. 아, 둘이 뭐 하는 거야 지금? 데이트하는 거야? 어휴. 이런 멍청한 슈퍼 멍청이들이. 와예. 와예. 아, 한 마리만 와, 한 마리만. 한 마리 집에 가. 아, 한 마리 집에 보내야지. 어휴, 지독해라, 지독해. 저 딱으로 온다. 저 딱으로 와. 우와, 짜발라. 대방 짜발라. 아, 뭐여 너희들. 아, 뭐하는 짓거리야. 나 참. 아, 모르겠다. 죽으면. 아우, 어디든 한 맞아봐라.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메야, 나 죽겠어. 발을 쏘겠지. 담가버려. 튀가버리는 거지. <laughs> 내가 바싹 구워야지. 우와. 왜. 네가 왜 나와? 이건 또 뭐야? 올라가는 스위치야? 저걸 처치를 해야 되는데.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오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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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예예예예예예예예. 납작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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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되네. 하하. 난 네가 너무 싫어. 어휴. 네가 너무 싫어. 오지마. 무서워. 오지 말란 말이야. 어휴, 지독해라. 아, 누가 쏘는 거야 이번에는. 어휴.